Yes, chieftain. None shall pass. What do you want? Something work, work. Say the word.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No problem. For my ancestors. Ready to ride. Time. Yes, chieftain. Done. Say the word, my
답이 없네요. 답이 없어.
Ready to work. Work complete. Work complete. My life. We're under attack. Work complete. Work complete. For the Horde. Work complete. Research.
Job done.
Locked and loaded.
Upgrade done.
Locked and loaded.
Upgrade complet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Job
Upgrade complete.
Locked and loaded.
Job done.
게임 끝났네요. 처음에 one burrow build 하는 것처럼 살짝 늦게 지어가지고 grunt가 한 이, 삼 초 늦게 나오는데 자, 그게 나와서 달랐을까?
Ready to work.
이쯤 합류돼서 사 grunt랑 사 라이플 싸웠으면 그냥 그랬어도 못 이겼겠네. 이거 애초에 휴먼이 데이포 나와가지고 비벼진 거지. 마스터링 완드나 데마포 나왔으면은 뭐 그냥 알고 기어도 무조건 졌겠네. 비트 스콜 나왔어도 졌겠고. 아, 제가 이걸 왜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또 강하게 드네요. 나 이 게임 왜 하고 있지? 자괴감 든다. 아, 좀 심하다 이거는. 아, 오늘 낮에도 좀 다짐을 살짝 했었는데 오랜만에 지인이랑 좀 연락을 하다가 자기 회사 사람들이 자기가 응당 해내야 할 것들을 다 잘 못 해내면서 막 남 탓 많이 하는 거 보면서 되게 꼴불견이다라는 생각을 딱 한다고 그 얘기 듣는 게 너무 뜨끔한 거야 내가. <laughs> 그 말을 듣는데 내가 너무 뜨끔한 거예요. 나는 과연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가에 대한 생각부터 해가지고, 이게 왜냐면은 다른 잘하는 선수들도 있으니까 너는 그 사람만큼 할 수 있는데 못하는 거니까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그냥 너는 패배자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다시 한번 마인드셋을 하자 라고 하고서 오늘 거를 좀 준비를 했었는데 그 다짐이 와장창 무너져 내렸던 첫 게임이 아니었나. 아, 첫 게임 좀 충격적이네요 진짜. 첫 게임 내가 뭘 못했을까.
Ready to work. Ready to work. Ready to work. Work complete. Ready to work. Ready to work.
정신과 의사랑 심리학자 썰 푸는 걸 봤는데 남 탓하는 게 좋다고요?
Ready to work.
그렇죠.
Work complete.
그거는 그렇겠죠. 근데 그냥 정신적으로만 좋은 걸 거고, 무한히 경쟁을 해야 하는 사람은 그런 현실 안주에
Work complete.
그냥 정신 위로만 받는 거는 진짜 말 그대로 자위하는 거랑 똑같죠. 결국에 이악 물고 해가지고 show and prove를 해야 되는 게
We're under attack.
좀 이런 숙명 같은 건데, 쇼고 prove고 자시고 자괴감 든다.
Vengeance for Soin. Vengeance for Soin.
아, 근데 좀 심했어 첫 게임은.
Vengeance for Soin.
좀 헤드도 너무했어.
Upgrade complete. We're under attack. Work complete.
We're under attack!
아, 근데 여기서 해결책을 안 찾으면은 저는 그냥 대회 보이콧밖에 할 게 없어요. 음, 대회 보이콧 해야 돼. 뭐 어떻게 할 거야. 방법이가 없죠. 지금 최근 패치 거의 일 년 가까이 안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저 같은 사람이 보이콧해도 의미 없습니다. 힘 있는 사람이 목소리를 내면은 그게 의미가 있는데, 힘이 없는 사람이 목소리를 내면은 그저 패배자의 징징일 수밖에 없어요.
Ready to ride.
아, 저는 백투랑 그루비가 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사람들은 공정성을 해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말한 거는 이제 그, 아, 대표적인 그냥 박준 선수죠. 박준 선수 같이 그냥 누가 봐도 오크 원탑인 사람이 아, 씨팔 이 게임 답 없다, 씨팔 밸런스 패치 할 때까지 게임 안 할란다, 너 보이콧 질 이래 해버리면은 그건 영향력이 있는데, 예, 저 같은 사람이 하면은 아유 저 오징징 등신 새끼 지가 못하는 거 가지고 이게 되나니까? <laughs> 아, 이것도 아쉬웠어. 아, 그렇다고 해서 뭐 준영이 보이콧 해달라 그런 얘기는 아니고, 제가 그렇게 징징거리는 건 영향력이 없다 이런 얘기죠.
We're under attack! Ready to ride. Research complete.
큰일 났다. 나 좀 이따가 새벽에도 스타벅이랑 해야 되는데 스타벅 팔라라이플 무조건 쓸 텐데 어떡하냐? 선칩턴에도 안 되네.
Ready to work.
제가 스타크래프트 투를 안 해서 밸런스에 대해서 잘 모르겠네요. 이제 경중을 따질 수가 없네.
Our town is under attack.
투배럭 헤드헌터 전진상점이요?
We're under attack. Work complete.
안 해보긴 했는데 어떨까 싶네요. 아, 테란 수장이 프로토스로 대회를 한다고요?
We're under attack. Work complete. Research complete.
선칩 투배럭 그런트로 멀티 던져놓고 홀업 늦게 가져가면서 비스.
Work complete.
아, 저는 선칩이 아예 처음이었어요.
Work complete.
선칩 말로만 들었어가지고 원래 오늘 게임
Storm, earth, and
타이던투스에서 솔직히 팔라라이플 쓸 줄 몰랐어요. 쓰더라도 만약에 쓰더라도 노던아이 정도에서만 쓸 줄 알고 생각하고 오늘 매치를 준비했었는데 첫 번째 게임이 제 상식선에서는 잘 풀린 게임이었어가지고 근데도 져서 아 이거는 세 번째 게임은 이거 그대로 해봤자 또 지겠다 싶어서 아예 준비 안 돼 있던 전략을 쓴 거거든요.
Storm, earth, and We're under attack. Heed my call. Our town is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야, 이거 이 상태면은 깨케야 아까 싸웠을 때 오십 병력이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못 이겼네.
Complete.
<cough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한번 후보군에 두는 것도 방법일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 운영 돌리는 거 막는 거 스타벅이 더 잘 막을 거라서 이거 운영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컨디션이 좀 더 좋았으면은 교전이 잘 됐을 텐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울프를 내가 보내지 않았었나? 아, 이것도 실수했었네. 울프 보냈던 것 같은데 다시 끌려왔나 보다.
Research.
Our town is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울프 한 마리 보냈으면 게임 이렇게 안 됐는데. 내가 꼴 발랐던 거. 그러니까 지금 앞에 병력이 너무 없어요. 이제 샤먼 모은다고. 샤먼이 라실만 걸어도 mana가 나중에 부족하더라고요, 해보니까. 이때, 이때 보냈나? 울프를? 아, 이때 보냈네. 아, 아까 보냈어야 되는데.
Locked and loaded.
아, 저거 보냈으면 이겼겠다. 이렇게 다시 보면은 제 실수가 확실히 보이네요. 제가 좀 못했네요. 못한 게 맞네요, 제가.
Forces are under attack.
Ready to work. Ready to work. My life for the Horde. Our town is under attack. We're under attack.
Locked and loaded. Our forces are under attack. Locked and loaded.
Ready to ride.
Locked and loaded.
Job done.
라시걸 mana가 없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얘 하나 있다, 얘.
Upgrade.
라시 걸어줘야 되는데. 음... 한 일주일 전쯤에 레모가 아이디어 하나를 추천해주더라고요. 팔라라이플 상대할 때. 라라렌 시합할 때 나왔던 전략인데, 라라렌에서 나온 선수들이 그 중국 대회에 나온 선수들보다는 객관적인 지표가 조금 낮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영상이랑 어쨌든 레모도 지식이 있으니까 또 얼토당토않는 전략 얘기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전략을 한번 써봤는데 마침 며칠 전에 포티 만나가지고 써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어? 타우렌인 거 어떻게 아셨어요? 타우렌 가는 거 맞아요. 타이밍은 그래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타우렌이 힘싸움을 못 이겨요. 아니요, 다이렉트로 타우렌 가는 게 아니고요. 타우렌이 펄버 업글 되고 해서 rifleman한테 데미지가 어, 어쨌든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아, 어차피 안 쓸 거니까 리플레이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좋은 시도긴 했지만 시도만 좋았다. 꽤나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Ready to work. Work complete. Work, work complete. Vengeance for Sulti. Work complete.
어, 초반 플레이는 똑같거든요. 헤드헌터 뽑는 거가 싹 다 똑같은데 이제 이 tier 때부터 이제 전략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Vengeance for Sulti. We're under attack! Vengeance for Sulti. Vengeance for Sulti.
Work complete. Upgrade complete.
Fresh cool ale.
팬더를 뽑고 이제 이거, 이런 디테일까지 다 잡아줬어요. peon 한 마리 더 뽑아서 나무 수급을 한 다음에
Ready to work.
regen up, regen up 이후에 다른 거 안 짓고서 바로 hall up을 할 거예요.
We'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Work complete.
팬더 삼이 굉장히 빠르긴 하죠. 헤드헌터가 많다 보니까. 그리고 tech도 human보다 좀 더 빠르기도 하고, 거기다가 중립영웅이라서 영웅 자체도 되게 빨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템 두 개를 준비하고서 인구수가 딱 보시면은
Work complete.
이제 삼십오가 이제 오 단위로 딱 떨어졌잖아요. 타우렌 인구수가 오거든요. 그래서 타우렌 두 개 뽑고 서드로 이제 파이어로드를 뽑아서 인구수 오십을 채워요.
Our town is under attack.
중간 시멘탑도 빨리 하고,
Work complete. We're under attack.
또 팬더가 둘이 건물 부수는데도 효과가 있어가지고. 아, 근데 제가 여기서 두 개가 잘려요. 이거는 좀 사고긴 했어.
Upgrade complete.
포탈을 태웠는데 여기서 헤드헌터 두 개 잘려가지고 예, 돈적으로 좀 손해를 봤죠. 그래서 이제
We're under attack.
그 사이펀만 하나 아니면 Holy Light 하나를 이제 그 soulburn으로 끊을 수가 있죠. 딱 나무도 얼추 딱 들어봤죠? 펄버클도 바로 누르고, 그 다음에 부족한 씨씨를 이제 그 Lightning Orb로 해서 또 그 kiting 계속 칠 텐데 kiting 못 치게끔.
Work complete.
Human 인구수가 오십이네요, 딱. 근데 Banish 하나를 걸어버리니까 타우렌 하나가 없어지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 그리고 얘를 체력 회복시키는데 너무 오래 걸려.
We're under attack.
지금 얘 체력 채우려면은 꿀 한 통 다 써야 되거든요.
May my ancestors watch over me. Research complete.
네, 안 쓰려고 보여드리는 전략이에요. 이 전략 안 쓸 거예요. 못 써요 이거.
We're under attack! May my ancestors watch over me.
예, 그리고 소울번이 전 지속시간이랑 쿨이랑 비슷한 줄 알았는데 쿨이 한 이, 삼 초가 더 길더라고요. 그래서 선 소울번을 못 날리더라고. 그래서 빨대 꽂히는 순간에 소울번 쓸 수밖에 없더라고. 소울번 하도 안 쓰다 보니까 잘 몰랐어. 그냥 이렇게 돼요. 힘싸움이 안 되더라고요.
Under attack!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아이디어들을 생각을 하시겠지만 현실과 이상은 엄청난 괴리감이 있답니다. 그 엄청난 갭이 있어요. 메울 수 없는 현실의 벽이 있어요.
Our town is under attack!
선수들이 안 하는 데는 웬만한 건 싹 다 이유가 있다.
May my ancestors watch over me.
그리고 이게 지금 사오렌이어가지고 힘을 밀어내는 그림이 나오는데, 이거 만약에 휴먼이 캐슬 갔어도 업그레이드 덜하고 캐슬 가가지고 그리폰 준비하면 그것도 낭패거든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방업은 공유를 하니까 이게 그리폰이. 이 타우렌들이 이제 정비가 안 돼.
We're under attack!
이 타우렌들 제가 그 교전 중에 꿀 바르고 이제 본진 빼놓고서 계속 교전 이어간 건데 시간도 필요하고 꿀, 꿀도 없어. <laughs> 꿀이 없어, 꿀이.
We're under attack! May my ancestors watch over me.
예, 그전까지는 인두가 항상 있어가지고 이속에 대한 그 결핍을 못 느꼈었는데 이 전략 써보니까 정말 느리더라고요, 오크가. 새삼 endurance의 위대함을 느꼈던 판이 아니었나.
May my ancestors watch over me.
<laughs> 타우렌이 자기 관짝 들고 다닌다고? <laughs> 개웃기네. 그래도 나름 저는 이 판에서 <clears throat> 그래도 최소한의 할 만큼은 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Our town is under attack. May my ancestors watch over me.
이제는 체력 회복들이 안 돼가지고, 예, 못 버티고 죽어요. 그래서 저 전략도 폐기 처분하도록 한다. 다음엔 또 어떤 전략을 준비해야 되는가.